안녕하세요, 야나부입니다. 오늘은 어, 비트코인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해봤는데 최근 한 최근 뉴스들을 좀 찾아봤어요. 이십이 년 십이월, 이제 십이월 뉴스들을 좀 찾아봤는데 그거 보면서 이제 비트코인이 좀 오를 것 같다, 그 좀 기다리면은 조금씩 사면은 괜찮을 것 같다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같이 한번 뉴스들을 좀 봐보겠습니다. 이제 이십육 일 열 시 뉴스인데, 투자자들은 투기가 아닌 효용, 효용에 따라 주도되는 암호화폐 시장을 기대하고 있다. 그래서 블록체인의 실사용 사례가 점점 늘어나는 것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여러 암호화폐 거래소들도 블록체인 서비스들을 많이 개발하고 있습니다. 보면은 업비트, 빗썸, 코인원, 코빗 다양한 블록체인 서비스들을 개발하고 있고, 핀테크 회사들도 블록체인 기술을 이제 활용하려고 하는 시도가 많습니다. 그리고 내년에는 유동성 상황이 좀 개선된다면은 암호화폐가 더 잘 작동할 거다라고 뉴스가 있었는데, 이제 금리가, 금리가 이제 지금까지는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다시 좀 금리도 낮아지고 사람들이 돈을 좀 많이 갖게 되면은 암호화폐에 투자해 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제 말하고 있네요. 이제 주식시장이 어, 극복하는 것처럼, 극복할 것처럼 어, 코인도 마찬가지로 이제 극복을 할 수 있을 것 같다. 이제 코인도 하나의 투자 수단으로 이제 계속 자리매김을 하고 있고, 이 여윳돈들이 암호화폐 쪽으로 들어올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. 이거는 코빗, 코빗 리포트인데 이십삼 년, 아, 이십이 년 말 십이월쯤 나온 거였다. 그랬는데 이제 여기서 몇 가지 이제 그림들을 가져왔는데요. 비트코인 시가총액을 보면은 이 글로벌 통화량, 글로벌 통화량과 비트코인 시가총액이 이제 큰 상관관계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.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십칠 년, 십팔 년쯤에 글로벌 엠투, 글로벌 통화량이 이렇게 늘어났을 때 비트코인 마켓캡도 같이 올라갔고요. 이십일 년, 이십이 년 이때도 이제 계속 통화량이 많이 늘어났는데 그때도 같이 비트코인도 오른 거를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동안은 이제 통화량을 많이 안 찍다가 이제 찍게 되면은 비트코인이 또 같이 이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. 뭐 그런 내용입니다. 그리고 또 다른 내용으로는 어, 나스닥 같은 경우도 닷컴 버블 때 이제 폭락했다가 폭락했지만 그래도 그 인터넷 서비스들은 계속 이제 잘 쓰이면서 수익도 많이 냈거든요. 그런 것처럼 어, 비트코인도 폭락할 수 있고 이제 코인 블록체인 기술도 어, 과대평가 됐었지만 앞으로도 계속 이제 블록체인 기술 자체는 많이 쓰일 걸로 보입니다. 그래서 지금 성숙해지는 과정으로 음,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업체들 중에 또 유니콘 기업 나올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나스닥 인터넷하고 비슷하게 마찬가지로 이제 블록체인 사용자 수도 계속 늘어날 거고, 늘어나는 것 따라서 음, 코인 가격도 같이 오를 것 같다. 그런 생각입니다. 그리고 글로벌 금융기관들도 계속 이 가상자산, 암호화폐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자산 관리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트레이딩, 그리고 투자, 블록체인 쪽에 투자하거나 회사랑 제휴를 맺거나 뭐 인프라 뭐 이런 쪽으로 되게 관심이 많습니다. 여기 블랙독이라는 회사가 세계 일 위 자산관리 회사라는데, 블랙독. 근데 이 회사도 어, 블록체인 기술 자체에 관심이 많고 또 그 기술에 대해 연구하는 팀도 꾸릴 정도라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이 아저씨가 그 회장님인가? 그런데 이제 블록체인 이 토큰화가 이제 주요 기술로 이제 많이 어, 기대가 된다. 뭐 그런 말도 하셨고, 그래서 기대하는 걸로는 이제 이티에프와 같은 증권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어, 사용자들한테 이제 좀 제공될 수 있을 것 같다. 제공되면은 어, 수수료를 낮춘다던가 서비스 비용을 줄일 수 있을 것 같다. 그래서 이 아저씨는 코인 가격은 잘 모르겠고 이 블록체인 기술은 어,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다. 뭐 그렇게 말을, 말을 하는 그런 인터뷰가 있었습니다. 인터뷰.
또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도 어, 직접 디파이를 해봤다. 그래서 그거를 이제 트윗으로 공유를 했는데 어, 대형 금융회사들이 블록체인 자체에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도 이제 블록체인 기술이 어, 많이 사용될 것 같고, 그리고 그 중에 이제 하나 주요 이제 뭐 서비스라고 봐야 될까요? 비트코인도 계속 이제 잘 살아남을 거고, 음, 그리고 블록체인 활용한 회사들에도 투자해볼 만하다 생각이 듭니다. 네, 여기까지 한번 뉴스들 본 것들 가지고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